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는 광주 에이스 페어가 이십팔 일부터 삼십일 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됩니다.
국내 최대 콘텐츠 전문 전시회인 광주 에이스페어는 패러다임을 넘어 광주로의 초대를 주제로 국내외 사백 개 기업이 참여해 미래 콘텐츠 산업의 경향을 제시합니다. 광주시는 이십 주년 기념 주제관에서 캐릭터 애니메이션, 방송 웹툰, 디지털 콘텐츠 등 광주 콘텐츠 산업의 성장 과정과 미래 비전을 선보이고 디지털관에서는 게임을 통한 확장현실 기술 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 서른두 개국 이백여 명의 바이어들과 함께하는 비즈니스 상담은 물론 해외 진출을 위한 투자 유치 상담회 등도 열립니다. 아울러 관람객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라이브 드로잉, 코스프레 경연대회, 인플루언서 초청 강연 등이 진행되며 비어페스트 광주, 일러스트레이션 페어, 청소년 인공지능 콘텐츠 경진대회가 동시 개최됩니다.
보고 즐길 거리가 한가득 준비된 만큼 광주 에이스페어에 시민들의 뜨거운 관심이 몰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